GTA5 구월 이 주차 주간 업데이트. 경찰차의 파견 명령이 달러 알피가 두 배, 야생동물 사진 촬영이 달러 알피가 두 배, 대적 모드의 베스푸치자 커뮤니티 전투 시리즈가 달러 알피가 두 배. 다음에는 할인 소식 말씀드릴게요. 웨스턴 경찰 오토바이 십오 퍼센트 할인, 인베터로 코켓 디텐 퍼슈트, 윌라드 아우트리치 팩션, 바피드 카라카라 퍼슈트, 카니스 터미너스 순찰차 여기 있는 것들이 이십오 퍼센트 할인, 바피드 도미네이터 에프엑스 인터셉터, 브라바도 그린우드 크루저, 브라바도 도라도 크루저, D클래스 임펠러 엘엑스 크루저, D클래스 임펠러 에스제트 크루저, 브라바도 건틀렛 인터셉터, 바피드 스테니어 에리 크루저, 바피드 위장 크루저, D클래스 파크레인저. 파크레인저를 구매하면 여름공원 순찰대 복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삼십오 퍼센트 할인. 맨에서 배벡터 에스엠 칠백이십이, 페가시 조루소, 그루티 투리스모 클래식, 방탄복 여기 있는 것들이 삼십 퍼센트 할인. 무기 밴에서 서비스 카빈이 사십 퍼센트 할인, 야구방망이 무료. 지티에이 플러스 멤버분들은 스턴 건 삼십 퍼센트 할인. 주간 도전 경찰 파견 명령 세 번 완료하고 십만 달러와 엘에스피디 경찰관 복장을 받으세요. 이번 주 패치한 강도 작업은 맥토니 강도 작업에 바피드 허슬러, 듀건 강도 작업에 캐런 한링 에버런, 갱 강도 작업에 미너스 디에티 개인 소유 가능. 이번 주 에프아이비 최우선 파일은 브루트포스 파일, 카지노 럭키윌 경품 이동수단은 아니스 헬리온, 엘에스 자동차 모임 경품 이동수단은 오버플로드 엔터티 엠티. 이 차량은 엘에스 모임 시리즈에서 사 위 안에 드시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프리미엄 테스트 차량은 피스터 아스트론 커스텀, 엘에스 자동차 모임 테스트 차량은 오셀러 링크스, 웨스턴 데이먼, 페가시 바카, 프리미엄 디럭스 모터스포츠, 이너스 스태포드, 나가사키 한로드 블레이저, 그루티 지티오백, 바피드 블레이드, 코일 브롤러, 럭셔리 오토샵은 아니스 유로스 엑스 삼십이, 캐런 아스트로프 지지. 이번 주 에이치에스더블유 타임 트라이얼은 퍼시픽 블러프부터 마운트 고르도까지, 프리미엄 레이스는 세뇨라 고속도로, 타임 트라이얼은 칠리아드 하행. 감사합니다.